어? 집행기사세요?
예, 제가 이 삼집행입니다.
오. 아니 근데 단축키 왜 흑단막대가 없으세요? 컨트롤 안 하세요?
아, 집행인데 무슨 컨트롤이 필요합니까?
잡소리하고 앉았네. 병주마네 영주마. 아, 이거 앞만 봐. 아, 뒤에 우리 편 죽는 거 안 보여?
아, 그래도 제가 이 스턴은 하나 잘 넣습니다.
스턴 넣으면 뭐해. 뒤에 돌아서면 아무도 없는데. 그러니까 맨날 지는 거 아니야?
아니 옆에 분은 클래스가 요정이시네요.
네, 구십일 렙 요정입니다.
오. 아니 근데 여기 보면 특기 fireball?
네.
뭐 다른 방법 안 배우셨어요?
아, 레벨 높으면 다 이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
아하, 이거 레벨 높다고 우승하는 게 아니야 이거.
아, 그래도 제가 지휘는 조금 할 줄 압니다.
지휘를 할 줄 아세요?
네.
한번 해보세요 한번.
아, 제가 얼마 전에 극적인 상황에서 구했던 지휘 잠깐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한번 해보세요 한번.
네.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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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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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힐!
아, 그만 그만 그만.
아! 아!
나가! 아, 뭐 장난치러 왔어요?
엘에프씨가 뭐 장난입니까? 메시 방향인지 무슨 변신인지 어떤 상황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야지. 남윤 남윤하고 아유 씨.
아니 지휘도 지휘인데 그러면은 그 와일드 카드는 누구 쓰실 건데요?
와일드 카드요?
와일드 카드요?
이번부터 새로 나온 룰인데 와일드카드라고 이제 혈에서 이제 가장 센 캐릭을 이제 한 명 제한 없이 한 명씩 이제 적용할 수가 있지.
제가 와일드 카드입니다.
어?
아, 아유 형님!
형님,
아유, 안녕하십니까 형님. 아유,
이번에 엘에프씨 나오세요?
아유, 아유 나와.
나오세요. 나와요.
아유 주술 인사드려 빨리.
어, 인사드려.
안녕하세요.
아이 파락스. 안녕하십니까 형님. 아유.